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삼월 이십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아홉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았고 제가 어, 평소에 말씀을 많이 드렸던 종목들도 대부분 반등해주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오늘 어, 의미 있게 상승했던 종목 몇 개만 본다면 주성 엔지니어링 역시나 거래량이 터지고 수급 그리고 양봉 완벽하게 만든 상태에서 지금 거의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다가 한 번에 이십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는 모습, 여전히 추가 상승의 가능성 저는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완벽하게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해주는 좋은 모습을 오늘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뭐 자비스 이런 종목들도 완벽하게 장대 양봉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 없이 의미 있는 지금 지지 가격대 이십일선, 이백사십, 아, 이십일선, 이십, 백이십일선, 육십일선 이평선이 모여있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약하지만 살짝 이렇게 반등해주면서 추세를 돌려내려는 모습, 어, 분명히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금호타이어 요 종목도, 어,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눌리는 구간이지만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오일선을 살짝 들어올리는 모습, 지금 추세부터 역시나 이 앞에 좋은 거래량 수급 있었기 때문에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어, 추가적인 상승, 어, 육십일선 떨어지는 이십일선까지 돌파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요 종목도 역시나 의미 있는 수평 지지 가격대가 지금 위치 만 오천구백 원에 있다 말씀드렸는데 요 구간에서 살짝 어, 반등해 주려는 추세를 돌려내는 모습, 정말 많이 빠졌을 때는 다음 분할 매수 구간은 만 사천팔백 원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만 사천팔백 원까지 빠지지 않고 바로 반등해주는 좋은 포인트를, 좋은 흐름을 만들어줬으니까 중요 매수 포인트는 역시나 만 오천구백 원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뭐 풍원정밀 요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완벽한 저점 라인대에서 지금은 매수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어, 드렸었는데 정말, 어, 장대 양봉 거래량 터진 상태에서 거래량 없이 쭉 빠지면서 정말 극도로 눌린 상태에서 반등을 해주려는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평선이 아직 위쪽에, 어, 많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어떻게 돌파할지, 아니 위에 있는 이평선 라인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하락의 흐름으로 가진 않는지 요 부분을 뭐 추가적으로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넥센타이어도 마찬가지, 앞서, 앞서 봤던 금호타이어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단기 급락 이후에 강한 이평선 라인 다섯 개가 모여있는 구간인데, 아, 네 개죠. 이십일선은 아직 위에 있으니까 이평선 라인 어쨌든 네 개가 모여있는 구간에서 어, 눌리면서 결국에는 이 추세 라인 이탈하는가 공포의 구간을 만들었지만 추가적으로 이탈하진 않고 다시 한번 살짝 들어올려주는 좋은 모습이 있었으니까 많이 눌렸던 만큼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짧게 리뷰를 드렸고, 오늘 또 어 한번 아홉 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아홉 개 종목은 여전히 어 아직 더 오를 가능성 있다. 오늘은 비록 조정을 받았지만 일단 바디텍메드입니다. 바디텍메드도 제가 완벽하게 과대낙폭 구간에서 이렇게 저점 라인, 지지 라인이 이어지는 추세선까지 도착했기 때문에 수평 지지가 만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다는 말씀 정말 많이 드렸었고, 그리고 어제 십삼 퍼센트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오늘은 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굉장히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 최근 그냥 단순 거래량을 봤을 때 장대 양봉일 때 지금 거래량이 완벽하게 실렸고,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거의, 어, 상대적으로 적게 나온 상태에서 하락을 꽤나 강하게 해줬기 때문에 눌림목으로서, 단기 눌림목으로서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추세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추가 하락 시에는 역시나 수평 지지 만 삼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지와, 오늘 강하게 분명 눌렸지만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만 오천구백 원대 이백사십일 선 넘겼을 때는, 어, 최근 정말 강하게 눌렸던 만큼, 어, 오늘 하루 눌리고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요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추가적인 흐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래량의 흐름에서 봤을 때, 어, 기대감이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유일에너테크입니다. 유일에너테크도 단기적으로 정말 크게 급등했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좋은 거래량이 실렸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도 한 번에 했었지만 지금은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꽤나 크게 눌렸지만 다시 한번 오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오일선 이탈하지 않고 추가 상승하면서 이백사십일 선 대략 만 사천오백 원대를 재돌파해서 올라간다면 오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하-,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 역시 장대 양봉 그리고 거래량이 실렸을 상태에서는 강, 강한, 사-, 강한 상승 흐름이 있었고, 하지만 조정이 강하게 나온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역시나 줄면서 빠졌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충분히 반등의 가능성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역시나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추가 조-, 조정이 강하게 나왔을 때는 요 구간 올라온 이십일 선과 수평 지지 구간 만 이천 원 구간에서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추가 하락 시에 만 이천 원 구간에서 반등할 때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요 생각을 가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전히 완벽하게 과매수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했을 때는 분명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요 부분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명문제약입니다. 명문제약도 어제 굉장히 강한 상승 보여줬고 장대 양봉 십일 퍼센트 급등과 이평선 라인 네 개를 한 번에 돌파하는 모습, 그리고 최근의 흐름 자체가 워낙 고점 대비 저점 거의 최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횡보를 하다가 양봉을 한번 만들어줬기 때문에 의미 있는 상승이 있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도 횡보의 과정에서 이렇게 윗꼬리 그리고 뭐 장대 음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중간중간에 분명히 이렇게 실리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런 구간이 횡보에서의 세력의 매집이었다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제 대비 장대 양봉 대비 음봉이 나왔었는데 음봉에서 거래량이 훨씬 또 적게 나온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추가 상승, 오늘은 눌렸지만 추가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계속해서 이백사십일 선 기준 넘지 못하고 있는 부분 있죠. 이런 구간 이백사십일 선 검은색 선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인데 추가 상승했을 때 이백사십일 선 지금 이천삼백육십 원대 다시 한번 돌파됐을 때 강한 추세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흐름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어, 요 장대 양봉의 흐름에서 다시 한번 힘을 모았다가 전체적으로 크게 횡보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렸다가 의미 있는 저항 가격 이천삼백육십 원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요 흐름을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씨이랩입니다. 씨이랩도 최근에 사실 상승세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조정 구간에서도 굉장히 크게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횡보 구간에서 요런 박스권의 박스권 구간을 상한가로 돌파하고 추가적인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 이 장대 양봉은 일단은 다 반납하는 안 좋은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위치에서, 어, 장대 양봉 이렇게 상한가와 장대 양봉 나올 때 완벽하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조정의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강하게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분명히 힘을 모았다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추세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일단 이백사십일 선, 어, 만 사천 원대인데 만 사천 원대 살짝 이렇게 깨려는 모습은 약간 아쉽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다음 거래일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와 추가 하락 시에는 요 박스권을 그렸던 요런 구간들, 어, 일단 요 만 사천 원대가 일 차 주요 지지 가격대, 추가 하락 시에는 요 이전의 고점 라인 때 만 삼천백 원대 그리고 올라오는 이십일 선이 강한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위치에서 만 사천 원에서 반등할지, 추가 하락 시에는 만 삼천백 원대 이십일 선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림인사이트입니다. 드림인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어, 요것도 급락하는, 아, 상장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 꽤나 오랜 기간의 횡보, 그리고 지금 상장 이후에 가장 큰 거래량이 들어왔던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 흐름이 오일선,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양봉, 그리고 지금은 약간의 횡보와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다. 다시 한번 살짝 조정을 주니까 오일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 지지받으면서, 어, 이제는 우상향의 방향성 가질 수 있는지와 추가 조정 시에도 적어도 이십일선 기준 삼천오십 원대 이렇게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반등할 수 있는지, 일단 짧게 오일 지지, 오일선 지지, 이십일선 지지, 어, 이십일선 지지는 수평 지지와도 같이 물려 있다는 거, 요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진테크놀로지입니다. 유진테크놀로지도, 어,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는 종목, 거래량 터지고 이렇게 장대양봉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 없이 눌렸다. 의미 있는 수평 지지 구간, 그리고 육십일선 만나는 구간 만 삼천백 원대. 어, 오늘 또 하락한 모습은 분명 좋지 않지만 완벽하게 과매도 구간에서 의미 있는 지지가격 만 삼천백 원에서 반등을 해줬을 때 다시 한번 이전 고점 라인 만 구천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차트를 저는 만들고 있다. 이렇게도 보고 있으니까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의미 있는 지지가격에서 에서부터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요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솔트룩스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고 장대 양봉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다. 근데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인데 점점 깨는 게 분명 어 약간은 불안해 보이는 모습도 있으니까 어 조금 더 한번 지켜보시고 눌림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때 적어도 이백사십일 선 이천, 아, 이만 팔천삼백 원대를 재돌파할 때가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추세니까 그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이평선 라인 점점 깨면서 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데 추가 하락 시에 그 아래에 있는 백이십일 선 그리고 가장 하단에 있는 이평선 라인 이십일 선 아니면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장대 양봉의 종가 가격 이만 사천팔백 원대 이런 구간까지도 눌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으니까 어, 중간중간에 요 이평선 지지 라인 그리고 장대 양봉의 시초가 지지 가-, 지지 라인 요런 부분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명확하게 거래량, 어, 장대 양봉에서 거래량 조정 시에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반등의 포인트 반드시 잡아낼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어, 많이 말씀드리죠. 요런 차트를 볼 때는. 다음은 케어랩스입니다. 케어랩스도 마찬가지 거래량 터졌고 조정 구간, 조정 구간에서는 거의 거래량 없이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최근에 살짝 올라갈 듯 말 듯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하-, 상단에 있는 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요 구간대 대략 오, 오천이백 원 구간에서 오천칠백 원대 이때 상한가도 같이 걸려있는 부분 있죠. 요 가격대와 그리고 수평 지지가 아, 이제는 수평 저항이니까 수평 저항이 같이, 같이 걸려있는 구간, 어, 요 부분대를 강하게 돌파했을 때는 크게 N자 파동으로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한번 요 부분 오천이백 원대, 오천칠백 원대 순차적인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특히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을 만들어 줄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롯데쇼핑입니다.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올랐지만 최근에 많이 눌렸던 것 대비 크게 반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고, 어, 제가 요거는 많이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칠만 오천칠백 원대 명확하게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큰 파동을 돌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칠만 오천칠백 원대 요 부분 돌파되는지, 그리고 여전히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라인이 있는데 요 추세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요 곧 저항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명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좋은 거래량 그리고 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 완벽하게 눌린 상태, 여전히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많이 눌린 상태에서는 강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제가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요 흐름이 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